来てみろ、偽者ども。
와! 아, 이런 포즈, 포즈도 너무 같은 것만 나와, 그죠? 이거 원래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게임 돈이 듭니다. 예. 귀찮아서. 기대미로.
死に際のセリフを選べ。
어. 이 위치라면 잘하면 꼽힐 수도 있고. 아, 꼽혔었는데. 으아. 그냥 빠집시다. 으짜. 자, 올라갑시다. 올린 다음에 제대로 꼽죠. 아, 막타를 안 베면 돼. 그렇지. 하나, 둘, 셋.
なすべきことをなす。
피를 핥아주고요. 원작 재현. 이러면 못 움직이죠. 누워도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칼을 한번 두 번째 맞추면 저기로 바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매우 좋은 기술. 벽으로 가라. 으아. 퍼펙트인데? 매우 좋았다. 자, 이번엔 그 칼을 이용한 어, 순간이동을 잘 이용해서 해보죠. 엇? 가서 바로 일도양단! 음. 졌다가 또 던져주고. 저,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잠깐만요. 에? 우와! 이거를 콤보로! 이 자식 작당하고 있었구만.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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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차례다. 내 차례다. 아니, 아! 음! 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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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그만해, 그만해. 어, 이 녀석 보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아니. 어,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어? 아, 올라가. 원래, 원래 이거 확정 아닌데. 맞아 죽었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몰라, 몰라, 몰라. 박히든 말든! 들어가. 음! 아! 자식! 갑자기 개싸움이 되었다. 막, 갑자기 개싸움이 되었어! 죽어! 아, 아, 원래 이렇게는 싸울 생각 없었는데 너무 개싸움 되었네요. 아이고야.
すべては正しき社会の
이 개싸움은 올바른 사회를 위해.
来てみろ、偽者ども。
와봐라. 가짜놈들아.
本気で取りに行くよ。
근데 미도리야는 인정했죠. 인정한 미도리야와는 한판 뜹니다. 그것도 슈 스타일로. 자, 저따 던져주고 튀어. 어디 가시나? 아야, 실수 실수 실수. 핫! 어허. 아, 페이크 보소. 나도 페이크. 이렇게. 오호. 갑시다. 딱 좋아, 딱 좋아. 위치 딱 좋아. 뒤에 빌딩이야. 아주 좋아. 하지만 기를 두 개를 모을게요. 자, 심하시대야르. 떨어져. 와, 이거 타격감 좋은데 이거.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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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싸움이 된 것 같지만 침착하게. 아마쿠나이나.
許さない。
아니, 내가 공중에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올 타이밍을 모르는 거죠. 들어오면 무조건 베어지게 되니까 계속 공격을 해. 아. 에헤이. 아마쿠나이나.
戦うしかないのなら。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기사마 롱가이다. 니 뒤에! 아, 아, 느려, 느려, 느려. 어, 허허. 아, 뭐야. 아, 두, 두 번째 타가 안 나갔어요. 어, 나도 올릴 거야. 위치가 더 좋습니다. 아니, 뭐야. 와, 이 끝이라서, 끝이라서 안 박혔네. 정말 운이 좋은 녀석이군. 됐다. 갑시다. 이 두 개.
ぶつかり合うならば
正しい社会のために。
仕留める。全ては正しき社会のために。
이걸 사네. 어, 이걸 사라.
時
올라간다. 헛!
負けは負けか。
사라바다.
全ては正しき社会のために。
正しき社会のために。
これ可愛くないです。
제가 왜 올마이트를 상대로 한지 아십니까?
私が
아, 바로 올마이트로 변신하기 위해서지. 아, 바로 걸렸고요. 유도거든요, 유도. 변신. 그리고 올포원도 쓸 수 있다는 것. 이렇게 상대, 상대의 서포트를 전부 사용할 수가 있어요. 두 개 다. 원래 제가 서포트를 안 넣는데 이게 토가가 변신을 하면 서포트를 쓸 수 있으니까 상대의 서포트를 그 장점을 위해서. 으아! 야, 슈퍼아머 이 녀석아.
血の香りあ、は
으아, 뭐야. 아, 그래, 너도 서포트가 있었지.
血
음?
の香り
고 봅시다.
満足しとく？
그렇지. 스토크? 하나, 둘, 셋, 갑시다.
切り刻んじゃうね。
잘게 썰어줄게.
お見舞いです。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것도 맞아.
ちゅうか。
<laughs> 유도라서 너무 좋아 이거. 우와! X.
もう
아, 다시 니 뒤 올포원. 그렇지. 아, 서포트를, 상대 서포트를 마음껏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어, 꺼져라 이 가짜야! 음, 가짜가 진짜를 죽이게 되면 가짜는 진짜가 되는 거죠. 자, 이거 유도야?
お前待てない。
아니, 이, 피하다니?
とするだけです。
와우. 하지만 매번 피하지 못하죠. 저건 나도 피하기 힘들어. 올포원! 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먼저 먼저 선수를 치다니. 으아. 거의 막사 막한데요? 가짜가 진짜라. 어이구야. 아니군요. 내가 당하고 있군. 다시.
いや、違うの。
하하하, 좋아.
満足しとく？
야, 빨빨빨빨. 아, 뭐야. 아이.
あなた。
아이, 토브라, 이 자식이. 추장, 추장 구해줘, 구해줘. 그렇지. 어.
血出てる。
올마이트 왜 이래? 올마이트 왜 이래? 왜 저래, 왜 저래?
は？
아니, 올포원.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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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까 전에 가짜란 말을 들어서 그런가 아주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네. 어. 간다. 응? 플러스 울트라 안 맞았어요. 그리고 뒤에 올포원 자식아. <laughs> 아주 멍청하구나! 근데 아, 이 변신을 하면 다른 기술 못 쓰고요. 평타밖에 못 써요. 그래서 저거밖에 못 쓰는 거야. 아야, 잠깐만 잠깐만, 지겠다!
血が足りない。
예, 치가 대때른데스.
採血
에. 올마이트로 이길 거야. 어?
안 돼! 아하. 아, 뭐야. 아, 헤이, 풀렸네.
切り刻むの。
빙그르르 슈퍼아머! 죽을 뻔했어.
投げます。
잠깐만.
それ。
야, 살짝이라도 맞으면 안 돼. 어, 좋아.
優し い
어, 이제, 야, 이 같은 상황.
呼んだ。捕まえる。
예!
痩せるよ。
아니, 이제 오늘 잘 피하는데?
投げます。
어. 홀리 쉣. 초밥 데스.
血出てた方がかっこいいよ。
비가 나오는 편이 더 멋있다. 음.
これ可愛くないです。
이거 귀엽지 않니? 어? 요거 내 볼 말이야, 볼.
本気で取りに行くよ。
데쿠로 변신하고, 그리고 서포트는 같은 데쿠. 예. 상대는 슈 스타일. 그리고 바쿠고입니다.
刺さるべきです。
츄츄. 좋았어.
さ血だら
꺼져, 일단 저리 좀. 어, 오지마.
血の香りチャンスです。
변신할 거야. 어, 뭐야 이거 꼽혔네요. 감사합니다. 가짜로 때린다. 변신해서 <laughs> 너로 때릴 거야. 가라 데쿠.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와, 이게 이렇게 이어지네. 야, 바쿠고 거기서 뭐해? 와! 만!
もうチュ
찌! 치치. 또 걸렸죠. 유도라서 피하기가 힘들다는 거. 변신! 일로 오세요. 삐지셔야죠. <laughs> 아니, 변신할 때마다 서포트를 한 번씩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するだけです。
치치. 지금까지 제 서포트는 한 번도 안 썼어요. 츠유랑 우라라카.
刺さるべきです。
사사라베키레 받았네. 츠유짱! 그렇지!
血の香り。
이렇게! 추유짱으로, 어, 추유짱을 쓰면 제가 콤보를 맞는 중에 탈출할 수 있고 뒤에서 공격을 아, 가능하죠. 예. 이걸 위해서 내가 데려왔지. 우라라카는 제가 못 씁니다. 왜 못 쓰냐면 버튼이, 버튼이 하나가 고장이 나서 <laughs> 어, 버튼이 하나, 하나가 고장나서 못 써요.
するだけです。
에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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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いつでもさせる。
변신! 가자 얘들아. 얘들아 가자. 와, 와, 그걸 다 파괴, 파괴를 하다니.
血がチューチューと避けちゃダメです。
찌, 치치, 치치. <laughs> 또 만능이야 이거. 와. 차. 가자. 아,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건데. 어, 어, 잘했다. 와, 그거. 아하, 도중에 변신이 풀렸어요.
血だらけです。
에, 돌아.
あなた。
우와, 야야야야야. 하나, 둘, 셋, 조피!
もっと私好みにボロボロにしちゃうね。
좀 더 자기 취향으로 만들어주겠답니다.
やっ
엉망진창으로.
やっつけます。シュッシュ。
귀여워. 슈슈. 체크메이트. 음.
負けは負けか。
멋있었다.
血出てた方がかっこいいよ。